안녕하세요, Kim's입니다. 출근 준비로 분주한 아침에 별건 아니지만 남편이 커피와 과일을 챙겨줍니다. 부부관계는 누가 일방적으로 참고 희생하는 게 아니라 서로 주고받으며 믿음도 생기고 마음도 더 가까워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움직일 때마다 손끝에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물방울이 신경 쓰이고 대충 씻어서 과일을 마구 집어넣는 손을 보면 손이나 좀 닦고 하지 싶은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이런 풍경도 누군가가 나를 위해 뭔가 해준다는 사실만으로 고맙고 과일 한번 깎았을 뿐인데 주방은 난장판이 되었지만 덕분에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짧은 오전 근무를 끝내고 점심시간입니다. 일찍 출근하고 빨리 퇴근하는 하야방이기 때문에 점심시간도 열두 시 전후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편의점 커피값도 이젠 백 엔 하던 게 백오십 엔이나 합니다. 오늘은 시원한 냉면이 먹고 싶어서 점심으로 한국식 냉면을 시켰어요. 이게 천칠백 엔인데 런치치고는 상당히 비싼 겁니다. 보통 천 엔 선이면 먹을 수 있거든요. 갈비 냉면 비주얼을 보시면 알겠지만 일본 사람이 만든 한국식 냉면인데 냉면이 이렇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김치를 얹어 놓은 것도 신기하지만 맛은 그저 그런 편인데 시원한 맛에 가끔 먹습니다. 저는 아직 직장에서 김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일본인과 결혼을 했지만 성을 바꾸지 않았는데 일본에서 결혼을 하면 남편의 성을 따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는 왜 안 바꿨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끝까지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많은 일을 겪고 배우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그만두게 될 줄 알았던 일이 예상과는 달리 아직 계속 다니고 있어요. 오십 대에 접어드니 여기서 그만두면 어디 갈 데나 있을까? 새로운 곳에 적응하는 것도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고 그랬는데 이번 직장에서는 저답게 할 말은 하고 넘어갔는데 일본에는 그런 사람이 드물다 보니 이상한 캐릭터로 보였는지 모르지만 도리어 편해졌고 아무도 까부는 사람이 이젠 없습니다. 농담입니다. 제 생각을 표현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되지 않아요. 외국인이란 이유로 오십 대라는 이 나이 때문에 주눅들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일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항상 슈퍼에 들러서 저녁거리를 사는데 아무리 빨리 가도 일곱 시는 됩니다. 장 보고 밥하고 하다 보면 여덟 시가 넘어가는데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요리보다는 빠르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메뉴가 주부에게는 정말 소중합니다. 다행히도 일본 슈퍼마켓에는 도시락같이 만들어 놓은 음식도 많고 특히 고기 같은 경우에는 부위별로 포장을 해놓거나 소량 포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만들 음식 재료만 간단하게 샀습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아주 흔하고 누구나 좋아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메뉴 오야코 돈부리를 만드는 걸 보여드리면서 일본에서는 결혼하면 성씨를 왜 바꿔야 하는지, 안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도 이야기해드리고 오야코 돈부리 만드는 법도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릴게요. 맛이 상당히 좋고 영양가 면에서도 높습니다. 저는 닭고기는 기름을 떼고 사용하는 편인데 고기 사이즈를 한 입 먹기 딱 좋은 사이즈로 자른 후에 기름을 붓고 좀 구워서 만들겠습니다. 이 맛있는 메뉴를 왜 지금까지 소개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흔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오야코 돈부리라는 이름이 참 재미있는데 일본어로 오야는 부모고 꼬는 자식입니다. 부모와 자식 덮밥, 닭고기와 달걀을 함께 쓰고 한 그릇에 담는 요리라서 붙은 이름인 것 같아요. 잔인한 이름 같기도 한데 일본에서는 정말 사랑받는 대표식 가정식 덮밥인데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메뉴라서 바쁜 사람에게 딱 맞습니다. 닭고기는 부드러운 살코기를 사용하는 게 맛있는데 물론 닭가슴살로 만들어도 됩니다. 노릇노릇할 때까지 뒤집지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 구워서 사용하면 훨씬 맛있고 닭 비린내가 안 나요. 준비 재료도 아주 간단합니다. 닭고기랑 계란, 양파, 양념만 있으면 돼요. 양념도 솔직히 면츠유나 간장만 있으면 됩니다. 오야코 돈부리 만들 때 포인트는 좀 달달하게 만들어야 맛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결혼하면 성씨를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로 돌아가면 예전에는 프로포즈를 私と名字一緒にしませんか 하면서 하는 사람이 있었다더군요. 나랑 같은 성씨가 되지 않겠어? 나랑 결혼해 줄래? 그런 말입니다. 남편에게 이렇게 프로포즈 할 때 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라고 물었더니 촌스럽게 누가 요즘 그렇게 하냐고 웃습니다. 私と同じ名字にキムになってください。でしょ。それ差別でしょ。女性だけ？
差別。
の？
まあ、そうだね。それはだから householder ってことじゃないの。
主人、主人様。
昔からの。うん、今は時代が違うか女性が householder の場合もある。
あなた。
自分の名字は変えたくない。
じゃあ私だって。
同じ。
うん。でも、国際はならなくていいんだよ。
もうまあでも、昔からその旦那さんはhouseholder、お金を稼いで生活を支えると。
うん。
で、奥さんはそれを守る役割だから。
うん。役割だから。うん。
だから、
あまりにも自然だから、うん、悪いことではないけど、
だからそれは自由で、自由でいいでしょ。変えたければ変えたい。変え
きゅうじゅう何パーセントが男の名字になる。
子供の学校に行った時に名字がそれぞれ違うって。子供が鈴木、鈴木で、旦那さんが鈴木で、奥さんが山田さんだった。
うん。うん。
それ、それで、んまあ、なんかママ友とかどうなの？
変
子供が鈴木、山田さんっていう、なんかそういうのが不自然じゃないの？
れた。でも韓国は普通だから。
普通だからか。
うん。
だからそれがもう慣れちゃってる。変えること自体がもう。だからそういった面では今はもう別に奥さんが household でお父さん、旦那さんがうちを守るっていうのもありでしょ。
うん。うん。だから、選んでいいと思う。
選んでいい。だからその辺の柔軟性をもっと作らないとダメだね。
そうだね。
それは自由でいいと思うけど。
あなたはキムになりたくないということでしょ？
なりたくありま。
になり。
私と一緒の名字になりたい。
일본은 결혼을 하면 반드시 부부가 같은 성씨를 써야 하는 게 법입니다. 둘 중 한 사람의 성으로 성씨로 통일을 해야 혼인신고 접수가 돼요. 부부 별성은 허용되지가 않아서 성씨를 바꾸지 않으면 혼인신고 자체가 안 되는 나라입니다. 이 규정은 좀 여성차별적이라는 의견이 있어서 개선 권고를 받은 적도 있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랬다고 해도 시대에 좀 맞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들지만 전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미국도 남편의 성씨를 따르곤 하지만 그건 선택사항이고 원하지 않으면 바꾸지 않을 권리가 있지만 일본은 그런 권리는 없습니다. 같은 아시아지만 한국은 결혼을 해도 여성의 성씨가 바뀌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일본인들이 한국인 부부를 보면 신기해할 수도 있습니다. 親子丼 매운 게 좋아?
매운 거.
맵게 한다?
응.
오케이. 얼른 샤워하고 와.
응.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은 법적으로 선택적 부부 별성 도입을 원하는 사람이 일본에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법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는 않잖아요. 부부 통일 성씨를 갖는 것도 좋기는 하겠지만 불편한 점도 많다고 해요. 결혼 전에 예를 들어서 내가 김가였는데 박가로 변하게 되면 운전면허증, 통장 같은 행정적인 모든 걸 새로 갱신을 해야 되는데 이혼을 하게 되면 또 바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매워.
재혼을 하면 또 바꿔야 돼요. 綺麗だよ。短くしちゃう？
まだじゅうはちにちに行くことにした。
うん？
じゅうはちにち。
何？
一泊また。
いいね。
いいねって何よ。だホテル代と飛行機代だけでじゅうよん、ごまんかかるよ。
私も行きたい。
まあ、でも命には変えられないから任す。
うん。
오야코 돈부리에 고추 넣는 사람은 김상밖에 없습니다. 고추를 이렇게 넣어주면 칼칼해져서 한국 사람인 저에게는 느끼하지 않고 제 입맛에 딱 맞아요. 아마도 구독자님들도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같아요. 달달한 양념 스프에 양파를 넣고 끓으면 팔십 퍼센트 정도만 구운 닭고기를 넣고 끓여주는데 스프가 있어야 되니까 졸이면 안 됩니다. 자박자박 한 게 뭔지 아시죠? 그렇게 끓여주다가 계란 푼 걸 두 번에 걸쳐서 넣고 계란이 다 익으면 완성된 거예요. 만약에 자녀가 있으면 엄마가 예를 들어 아이들과 재혼을 하게 되면 아이들도 성을 바꿔야 되는 건 물론이고 일본은 저학년 때는 모든 소지품에 자신의 성씨를 반드시 펜으로 지워지지 않게 쓰고 다녀야 된, 되는데요. 모자에도 가방, 체육복, 실내화, 운동화, 하다못해 교복에도 이름을 새겨 넣습니다. 이걸 다 바꿔야 돼요. 부끄러운 건 아니지만 엔도였던 아이가 어느 날 스즈키 상으로 바뀌면 부모가 이혼한 게 금방 주변 아이들이 눈치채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본은 결혼하면 가족 모두 같은 성씨를 갖게 되지만 저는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가끔 있습니다. 제가 김가예요 라고 하면 당연히 남편이 한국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남편이 일본 사람이라고 하면 깜짝 놀라고 정말 그러면서 되묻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성씨를 바꾸지 않은 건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저 삼십 년 이상 김가로 살아왔기 때문에 갑자기 일본 성으로 바꾸는 게 어색하고 자연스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남편도 바꿀 필요가 없다고 말해줘서 지금까지 별다른 불편함 없이 살고 있고 앞으로도 김상으로 살려고 합니다. 제가 성씨를 바꾸지 않은 또 다른 이유는 저의 형제 자매와 다른 성씨가 된다는 게 왠지 가족과 멀어지는 느낌이 들고 나만 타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 누군가는 성씨를 바꾸고 누군가는 그대로 쓰고 결국 어떤 선택을 하든 특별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쪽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그게 왜 그러지? 너무 많이. 밥 많이? 이만큼?
응, 그만큼.
너무 작아 보이는데.
두 개에서 팍 올려야 되잖아. 이렇게 일 인분.
응,
이만하면 됐지 뭐. 됐지?
응, 응.
네. 오야코동에는 내기가 들어가면 안 돼.
몰랐어.
내기 절대로 안 넣어.
음.
아빠 기절하잖아. 여기에다가 내기 넣으면. 누가 여기에 내기를 넣냐 그러면서 막 그러잖아.
もりもりですね。
너무 배부른 거 아니야? 잘라서 돼. 에이씨. 얼른 먹자. 김치 가져올까?
<laughs> 갑자기 한식이네.
어, <laughs> 오야코동 한식.
응, 맛있다.
맛있지? 아빠가 조금만 기다렸으면 됐는데.
일이 있었으니까. 너무 맛있어.
이건 진짜 간단하고 맛있어.
응. 한국인 お母さんです. 뭐 한국인 엄마 그러면 이름이 뭐야?
어.
라고 물어보지. 궁금해서.
음,
그러니까 키무, 파크とか 그렇게 물어보지.
응.
本当にいるんだみたいな。 <laughs>
<laughs> 그 왜 한국 사람이 뭐 珍しい해?
내가 어릴 때는, 지금은 그냥
엄마가 일본 성 되는 거 어떻게 생각해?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아?
근데 너는 결혼하면 그렇게 돼. 일본 사람이랑 하면.
우리 집 성을 하면 되잖아.
여지러? 그 남자가 그걸 원해야지.
원한다고 <laughs> 말해.
또 바꾸는 거 조금 별로야?
싫은데. 근데 결혼 말에 그러면 내가 에이미니까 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스즈키라고 그러면 스즈키 에이미になってくださいって 그래요.
응, 응, 응. 그렇죠. 그렇게 프로포즈.
너무 싫은데. <laughs> 싫은데.
왜 사랑하는 사람이 스즈키면 너는 싫어?
너무 싫어. 응. 일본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지우개 뒤에 좋아하는 사람 성이랑 자기 이름을 이렇게 붙여서 쓰고 그러잖아. 초딩 때. 결혼한 것 같잖아.
아, 결혼하면 묘지가 바뀌니까. 그럼.
그런 기분이 좋은 거지. 엄마는 이해를 못 하.
어, 한국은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좀 그 기분은 이해 못하지.
바꾸면 이름만 한국어야?
응. 앞에 성씨가 바뀌는 거야. 아빠가 엔도면 엔도 뭐가 이렇게 되는 거야.
신기하네.
엄마가 한국 사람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지. 일본 사람들은 전혀 신기하게 생각하지 않지. 당, 당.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엄마는 한국 사- 이름이잖아. 한국어 이름인데 미오지만 일본어 이상하잖아.
그래, 그러면은 나도 그럼 이름을 바꿔야 되나? 리, 리에짱 이렇게? 일본 이름 하면 뭘로 할까?
엄마?
마키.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타에코. <laughs> 타에코.
타이고 나니니 타에르
있어 그랬나? 타마에とか <laughs> 엔도 타마에.
엔도 다마에 나한테 어울리는 일본 이름 하나 지어줘봐.
유미에とか. 응.
어, 유미에 좀 좋은데?
아 그래?
어, 유미에 마음에 든다.
유미에.
엄마 불러봐, 엄마를.
유미에상.
하이.
왜 목소리 그렇게 돼? <laughs>
유미에 어울리는 목소리를 내야지.
유미, 유미코라 그래 그러면.
유미꼬, 꼬 싫어. 꼬, 꼬는 아니야. 일본 이름도 예쁜 이름 진짜 많잖아. 사람은 이름이 얼굴이랑 닮아지는 것 같아. 그 후카라는 애도, 애도 후카 같지 않아?
응.
닮아지는 것 같아.
그거에 맞는 얼굴로.
그거 이름에 맞는 얼굴이 되는 것 같아. 너도 에이미 같이 생겼잖아.
응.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 말하지 않아?
금방 외워.
그지? 에이미 같이 생겼으니까.
외국 이름인데.
엄마는 김상처럼 생겼어.
응, 응. 김상이 딱 어울리게 생겼어.
응.
그런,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호족의 김상으로 그냥 계속 사는 게 좋아. 갑자기 엔도상 되고 싶지는 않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어. 나는 바꾸려면 성을
엔도 에이미 어때?
싫어.
엄청 사랑해 그 사람. 엔도니 나테 쿠다사이.
싫어.
오네가이시마스.
그래?
결혼 후 성씨를 바꾸는 문제는 어떤 사람에게는 간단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큰 결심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성씨 하나 바꾼다고 세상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긴 하잖아요. 그래도 국제 결혼의 경우에는 바꾸지 않아도 되는 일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있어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자신에게 맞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면 됩니다.
설거지 힘들겠다.
응. 설거지하는 거 기계 넣었으면 좋았어. 그거 왜 안 넣었는지.
開けた。
開けたけど。 오늘 밤에는 폭우가 쏟아질 거라고 해서 집 주변에 물이 넘치지 않도록 배수구를 열어뒀습니다. 주택에 사는 경우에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오늘도 제 이야기에 끝까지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참 든든해요. 다음 주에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